안녕하세요, 루기파파 이 대표입니다. 대화나 유머의 기술에 관해서 계속 영상을 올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대한민국 사람들이 가장 고치고 싶어하는 말의 습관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고치고 싶어하는 습관이 뭔지 아십니까? 바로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이겁니다. 무슨 말만 시작을 하면 우리나라 사람들은 죄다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진짜, 아니 진짜 다 이걸로 시작해요. 대화에 끼어들기 위해서 다 보면은 다 아니 근데입니다. 그래서 인터넷 찾아봐도 아니 근데 진짜를 보통 사람들이 많이 쓰기 때문에 습관적으로 이걸 왜 쓰는지 모르겠다, 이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도 모르겠다, 이걸 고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더라고요. 엄청나게 많습니다. 말 앞에 아니 근데를 붙이는 것이 정말 나쁜 것이냐. 일단 보면 아니는 굉장히 부정적인 단어죠. 근데는 약간 이야기를 전환시킬 수 있는 단어죠. 자, 근데 아니 근데 그리고 진짜는 강조죠. 자, 그러면 부정과 전환과 강조가 같이 들어가는 말을 여러분이 만들었습니다. 아니 근데 진짜. 자, 그러면 어떤 의미로 전달이 될까요? 일단은 아니가 들어갔기 때문에 과연 부정적으로 들릴까요? 부정의 단어가 들어가 있지만 아니 근데 진짜는 부정의 의미는 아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이 말을 사람들이 무의식적으로 쓴다고 합니다. 그 대표적인 이유가 화제의 전환, 아니면 내용의 첨언, 아니면 대화 참여를 위한 추임새, 끼어들기, 아니면 말을 생각하는 동안 시간 벌기용으로 아니 근데 진짜를 쓴다고 합니다. 지금 제가 말한 이런 이유 때문에 쓰는 경우도 있고, 이런 이유 때문에 쓰지만 사실 많은 사람들이 무심코 쓴다라고 봐야 되겠죠. 자, 그렇다면 부정적이지 않고 괜찮은 것인가? 우리나라 사람들이 다 이 말을 쓰기 때문에 굳이 나쁘게 생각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거 보세요. 제가 화제의 전환은 제가 인정하겠어요. 아니 근데 하고, 근데 아주 동의하는 내용, 같은 내용의 말을 하는 사람들도 아니로 들어오는 거야. 아니 근데, 아니 근데로 들어와서 똑같은 말을 해요. 듣다 보면 저게 아니 하고 시작할 말인가? 약간 좀 퀘스천이 뜰 때가 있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하죠. 아주 작은 변화가 나중에 또 여러분을 크게 만들어줄 수가 있거든요. 사람들은 느끼지 못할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한번 시도해 보자고요. 아니 근데 대신 우리는 맞아.
어, 진짜? 이렇게 써보는 건 어떨까요? 자, 대안을 한번 생각해 놓는 겁니다. 정말 이거를 뭐 고쳐도 그만, 안 고쳐도 그만이지만, 자, 만약에 요걸 좀 고치고 싶은 생각이 있다거나, 아니, 근데를 부정적으로 느끼시는 분이 있다면, 좀 긍정의 단어로 바꿔보는 거예요. 어, 맞아. 어, 맞아. 그리고, 어, 진짜? 어, 그리고, 이걸로 바꿔보는 거예요. 누가 말을 했어. 야, 진짜 치킨이 맛있더라. 보통은 어떻게 합니까? 아니, 근데 나도 뭐 여러 가지 음식을 먹어봤지만 치킨이 진짜 맛있더라. 이렇게 말하잖아요. 자, 근데 이것저것 먹어봤는데 치킨이 정말 맛있더라. 어, 맞아. 나도 치킨을 먹어보고 여러 가지 먹어봤는데 치킨이 정말 맛있더라. 어, 맞아로. 대답도 하면서 맞아. 이 사람에 대한 이야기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공감도 해주고, 그리고 나서 내 얘기를 가는 거예요. 그리고 하면서 작지만 긍정적으로 우리가 이야기를 한번 뱉어보는 겁니다. 그러면 아주 작은 변화지만 아니 근데라는 세상 속에서 어, 맞아 하는 한 사람이 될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작은 변화가 대화 속에서 여러분들을 빛나게 해줄 수도 있을 겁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잼잼이 여러분들 안녕.